네, 홍성대 회장님, 아, 네, 오고 계신답니다. 네, 다음은 녹번동. 네, 다음은 또 저희 주민자치회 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녹번동 정귀수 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십니다.
준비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위원님들, 그리고 동지역사회 선정을 위해서 사전투표에 참여해주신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은평구 서중동이자 행정동인 녹번동은 이천이십삼 년 제이 기 녹번동 주민자치회는 어린이 식물해설사 양성교육을 비롯하여 탄소중립 시범거리 조성 및 주민실천단을 조직하고 하며 해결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한 걸음이 더 중요하듯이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하여 살기 좋은 녹번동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상반기 동안 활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내리
반갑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하는 게 좀 낯설긴 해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제가 여러분의 구청장 김미경입니다 이렇게 하라고 우리 직원들이 저한테 그렇게 하는데 괜찮은가요? <laughs> 저는 조금 민망스럽긴 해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녹번동 주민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우리 정진환 회장님 다혈질이라고 하셨는데 아, 맞나요? 안 맞나요?
모두가, 모두가 인정하는 다혈질? 아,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화끈한 거죠? 화끈한 거. 네, 네. 주변에 주황색 옷을 입으신 분들이 아마 다, 그리고 우리 녹번동 정기수 동장님과 우리 직원 여러분도 계시는데요. 우리 직원, 정, 정기수 동장님과 직원 여러분 한번 일어나 보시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녹번동이 제일의 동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막 소개를 하고 다른 데서 이런 일 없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너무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아, 다른 곳은 주민자치 이제 공간을 내어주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래도 녹번동은 이 은평홀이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우리 지금 그 주민자치 회장님들께서 다 부러워하는 모습으로 부럽죠? 네, 부럽죠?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네, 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는 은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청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주민총회 준비 때문에 아마 동 직원들하고 주민자치위원들 정말 고생 많이 했을 겁니다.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총회 할 때 주민 박주민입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우리 정진환 회장님이 어, 무서우셨나요 혹시? 안 오면 혼날까봐. <laughs> 많이 오신 만큼 큰 에너지로 녹번동이 보다 좋은 동네가 될 것 같고요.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의 교통환경 개선과 서울 시민의 교통복지 향상을 위해서 서울시의회 교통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성흠제 의원입니다. 오늘 녹번동 주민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회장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 주민총회를 위해서 열심히 고생하셨는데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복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이걸 또 해내네요. 그 은평을 작년에 은평홀에서 하신다 그래서 솔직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고, 근데 성대하게 이뤄내셨고, 올해도 은평홀이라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까요? 걱정과 기대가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을 주민자
예, 천안 선거 주민자치회 회장 정선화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열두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도착했습니다. 정시에 도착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다 보고 저희 배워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laughs> 열심히 달려온 거 좀 이렇게 인정해 주시고요. 어, 또 주민총회 제삼 회 삼 회 주민총회 이천이십사 년 주민총회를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좋은 제안 사업 많이 하시고, 어, 녹번동이 번창하는 그런 주민자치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설악은 어, 설악 아이씨에 딱 붙어 있습니다. 어, 앞으로는 설악시가 되겠죠. 에, 이렇게 녹번동에 와서 제삼 회인데 어, 녹번동 전, 정진원 위원장님 어, 삼 회 때까지 늘 같이 했었습니다. 어, 녹번동 이렇게 주민총회 하는 모습을 보고 앞으로 저희도 올해 주민총회를 처음 합니다.
네, 박광국 설악면 주민자치.
예, 개회 선언하겠습니다. 녹번동 팔월 일일 기준 총 인구 삼만 이천이백구십육 명의 일 퍼센트인 삼백이십이 명이 투표 정족수로 팔월 팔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총 이천구백이십구 명이 사전투표에 참여하여 유효표 이천팔백십육 명으로 정족수를 충족하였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제삼 회 녹번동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십오일 감사인이 실시한 이십삼 년 상반기 감사 결과를 사업 부분과 회계 부분으로 나누어 간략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오 학년, 육 학년
어린이 주민총회 하면 응원해! 한번 힘차게 하겠습니다. 어린이 주민총회!
주민자치 공유 주방으로 가서 요리를 배우겠습니다.
저희 녹번동 공유주방에 요리 배우러 오셨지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쉽고 간편한 밑반찬 및 혼자서 하실 수 있는 요리를 배워볼게요. 저희 공유주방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활용해 주세요.
아, 서글린공원이 언제부터 이렇게 좋아졌지? 이게 바로 녹번동 주민자치원 회원에서 녹번동 주민자치원 제안에서 이렇게 좋아졌답니다.
저희들이 이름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아, 산달나무구나.
잘생긴 우리 동장님과 함께 사진 한번 찍어요. 아, 저 너무 좋죠.
그래 그래. 빨리 진행해야지.
사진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V. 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동장님 최고.
자, 보시니까 굉장히 불안해 보이시죠? 네. 지금 녹번동 구청을 중심으로 해서 살짝 뒤쪽으로 서편에는 서근린공원, 또 저 우측으로는 동쪽으로는 동근린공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여기 구, 구, 저 동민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시죠? 많이 다니시죠 거기? 네. 그런데 다니다 보면은 운동기구가 조금 부족해요.
무인 발전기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은 사회적 소외감을 해소할 수 있는 디지털 프로그램입니다. 다섯 번째, 많이 투표해주세요.
스텝업 아트는 어, 주택가에 파손되거나 걷기 불편한 비탈길을 정비하고 계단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사랑의 매실청 사업은 녹번동 주민자치의 지속 사업으로 주민들의 대표적인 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 어린이 식물해설사 교육을 이수한 주영준
이우빈, 전미라입니다.
식물에 대해 관심과 호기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통해 식물을 좋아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꿈이 생겼습니다. 환, 학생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처럼 환경운동가가 되어 제가 살고 있는 동네를 멋지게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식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좋은 기회인 교육의 장 제삼 기 어린이 식물해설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이 기 어린이 식물해설사 주영준,
이우빈, 전미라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입니다. 여기 보시죠? 제일 마지막 밑에 있는 아홉 번째 사업, 녹번동 마을 이야기 책자예요. 책자 발간에 대한 건데 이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이번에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주민자치회가 있다고 해서 봉사활동하고 싶어서 주민자치회 사무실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민주적 절차입니다. 자, 각 테이블별로 수기 토론과 함께 끝나고 끝까지 잘해주시고 끝나고 꼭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세 개 이렇게 체크해 주세요. 아, 예, 볼펜 예. 금방 보신 것 중에 이런 거 잘 보셨어요?
보고 또 경품 추천도 있어. 경품 추천.
예, 이천이십사 년 동지역사업 의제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현재 사전투표 가운데 유효투표는 온라인 투표 팔십 명, 그리고 거점 온라인 투표가 이천칠백삼십육 명, 그리고 오늘 현장 투표에서 이백삼십오 명이 투표하셔서 총 이천구백칠십일 명이 투표에 동의하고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각 자치계획 실행을 위해서 우선순위는 일 위 레크치 운두르기와 철제 울타리 난간 설치입니다. 우리 저기 저 다들 건강에 많이 투표를 하셨습니다. 네. 네. 이 위는 저희가 계속 연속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구 위가 녹번동 마을 이야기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게 연속 사업으로 아까 보다시피 저희 우리 녹번동에 대해서 있는 우리 직능 단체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같이 활동하는 것이 항상 실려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책에 보면 저희 녹번동의 역사라든지 이런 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 생활의 지혜라든지 이런 종류가 필요한 게 많습니다. 지금 책이 저희가 어제 발, 저 해가지고 이따가 가실 때 보면은 입구에서 전부 다 책을 놓아드리니까 가서 한번 보시고 어떠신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그래서 보시는 분 같이, 어, 사업 순위가 결정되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자치계획은 끝이 아니라 주민총회 이후부터 또다시 녹번동 발전을 위한
예, 폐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어, 귀하신 시간 내서 주민총회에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녹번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녹번동 주민자치는 더 많은 주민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 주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주민과 함께하는 녹번동 주민자치회가 되겠습니다. 살고 싶은 은평, 살맛나는 녹번동. 이천이십삼 년 제삼 회 녹번동 주민총회의 폐회를 선언합니다.